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느헤미야 2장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20년 니산월에 왕 앞에서 술이 있기로 내가 들어가서 왕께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얼굴에 근심하는 게 없었더니 이제는 이렇게 근심하는 게 보였던 거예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큰일 나는 겁니다. 왕을 독살하거나 그런 일이 많았었거든요. 왕 앞에 서는 모든 신하들은 굉장히 얼굴이 빵긋빵긋해야 되는데요. <laughs> 그렇지 않으면 뭔가 네가 딴 생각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반역죄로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에스더서에서는 왕비라고 할지라도 왕이 이제 불러야지 오는 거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함부로 나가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왕 앞에 얼굴에 근심하는 모습이 있다. 이건 안 되는 거죠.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는데 어째서 얼굴에 수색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는 것이다. 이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하옵소서 하고 나의 열조의 묘실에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무하고 성문들도 다 불타는데 내가 어떻게 얼굴에 수색이 없으리이까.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잠깐 동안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던 겁니다. 왕께 고하되 왕이 만일에 즐겨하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은 나를 유다 땅 나의 열조 묘실에 있는 성읍으로 보내어 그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의 곁에 앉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왕후를 에스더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왜냐하면 시기가 비슷하긴 한데, 근데 에스더는 그 에스라를 보내기 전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아닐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그 전 왕일 때는 맞는데 지금 왕은 다른 왕이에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언제 갔다가 언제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보내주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그래서 기간도 정하고 왕께 다시 아뢰입니다. 왕이 만일에 즐겨하시거든 강 서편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저희로 나를 용납하여 유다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강 서편 총독들이 늘 문제였었잖아요. 성전 지을 때 처음에 스룹바벨이라든지 예수아가 일을 할 때도 그랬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포로 귀환을 했었던 에스라 때도 얘네들이 좀 걸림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예 이들에 대한 조서를 좀 내려주십시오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삼림을 감독하는 자, 나무라든지 목재 그런 것을 관리하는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저로 전에 속한 영문과 문과 성곽과 나의 거할 집을 위해서 들보 재목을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했습니다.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서 나와 함께 하시기로 내가 강서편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조서를 받았던 사람 중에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케 하려고 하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합니다. 흥왕케 하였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을 좀 평안하게 하는 사람이 왔다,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원하지 않았던 거죠. 왜냐하면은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다시 세워지게 되면은 그 주변 국가들이었던 이자들이 다시 괴로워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유다와 이스라엘이 다시 흥왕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화하사 예루살렘을 위해서 행하게 하신 일을 내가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두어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조용히 실행하는 거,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성경에 그런 예들이 종종 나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마리아가 그렇죠. 마리아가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너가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을 때, 아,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잉태를 합니까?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거는 좀 큰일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혼이라고 해도 그것은 결혼과 동급으로 치기 때문에 요셉이 같이 마리아랑 잠들지 않은 상황에서 그렇게 마리아가 임신을 해버리면 그건 불륜으로 봐요. 그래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걸 요셉한테 굳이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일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가만히 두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나중에 알고 나서 조용히 끊고 자잖아요. 왜냐하면 몰랐으니까 그랬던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다시 나타나서, 가브리엘이 다시 나타나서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거다라고 가르쳐주죠. 하나님의 일을 혼자 말해버리고 주도적으로 막 이끌면은 그러면 반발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혼자 콜링 받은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나 혼자 뭐 아프리카 간다고 콜링 받았는데 그 와이프라든지 아니면은 가족들은 그 콜링을 받은 게 아닌데 따로 콜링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마음대로 끌고 가는 것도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고 그렇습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각자 각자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말하지 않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위에는 말했잖아요. 산발랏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알고 있는가? 당연히 왕의 조서를 받았으니까. 그런데 나머지 사람들, 오히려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에게는 말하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본문에 이르러서 봤더니 완전 뭐 예루살렘 성벽 다 무너져 있고 성문은 다 불타 있고 앞으로 행하여 샘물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었습니다. 이 왕의 못이 도대체 뭔가 실로암 연못인가 아니면 뭐 베데스다 연못인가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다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다 멸망당해 있는 상태다. 그렇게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밤에 시내를 쫓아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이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서 돌아왔으나 방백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급들은 느헤미야가 어디를 갔다 왔는지 무엇을 했는지 알지 못했었습니다. 느헤미야도 그 일을 유다 사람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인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에게는 고하지 아니하다가 후에 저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는 거 아니냐. 예루살렘이 황무하고 성문이 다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여 다시 수치를 받지 말자 하고 또 저희에게 하나님의 선한 소원이 나를 도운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을 고하였습니다. 저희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서 이 선한 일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겨 비웃어 가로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왕을 배반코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로 형통케 하시리니 그의 종 우리가 일어나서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아무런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명분도 없다 하였느니라.